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훈련 메시지 십일 번 아버지의 집 안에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를 위해 예비된 곳 안에서 삶. 요한복음을 볼 때 여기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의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분 자신을 우리 안으로 건축해 넣으시고 우리를 그분 자신 안으로 건축해 넣으심으로 하나의 상호 거처를 산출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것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믿는 이들 안에서 증가하시고 확장되시며 자라시는 것이 곧 하나님의 건축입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거처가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거처가 되실 것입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십사 장의 중심 사상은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믿어 들어감으로 하나님 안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단어는 하나님 안으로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전에서는 바로 믿을 수 있는 분이신, 우리가 믿는 분이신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사 장 이후에 안으로 믿어 들어갑니다. 그럴 때에 요한복음 또 이 장 십구 절을 볼 때 나의 아버지의 집으로 또 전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번에 요한복음 십사 장의 중심 사상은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믿어 들어감으로 하나님 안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마음에 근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십시오. 나의 아버지의 집에는 거할 곳이 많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이미 여러분에게 말해 주었을 것입니다. 내가 가서 여러분을 위하여 한 곳을 예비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일 절에서는 특별히 아주 중요한 요점을, 중요한 두 가지 요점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요점은 주님께서 하나님과 동일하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으면 그는 분명 주님도 믿어야 하는데 이것은 주님께서 하나님 자신과 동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주님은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있는 두 번째 중요한 요점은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 안으로 믿어 들어가는 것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겠지만 하나님 안으로 믿어 들어갔습니까?
이 장의 기본 사상은 주님께서 제자들이 하나님 안에 있도록 도우시고 가르쳐 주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은 객관적이지만, 즉 어, 그분은 우리의 참된 실제이시고 그분의 존재를 우리는 믿습니다라고 선포하지만, 객관적이지만 하나님 안으로 믿어 들어가는 것은 주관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 안으로 이끄는 것은 바로 이런 주관적인 믿음입니다. 사실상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안으로 믿어 들어온다면 여러분은 또한 내 안으로 믿어 들어와야 합니다. 안으로 라는 뜻의 영어 전치사 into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전치사를 놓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객관적으로 어떤 사실을 믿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를 하나님 안으로 이끄는 주관적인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이 장의 중심 사상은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 안으로 믿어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으로 믿어 들어가는 이 주관적인 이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 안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 안으로 믿어 들어감으로써 우리는 그분 안으로 들어가 그분과 하나 되고 그분께 동참하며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성취하신 모든 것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안으로라는 이 의미는 연결이 있고 연합의 의미가 있고 하나란, 하나가 되는, 그분과 합병되는, 그분께 동참하는, 그의 모든 어떠함이 우리의 것이 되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요에 그리스도 안으로 믿어 들어감으로써, 그리스도 안으로 믿어 들어감으로써 우리는 그분과 유기적인 연결을 갖게 되고 우리의 존재가 그분의 존재 안에 잠기어 그분과 우리가 유기적으로 하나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요의 로마서 일 번의 핵심은 하나님 안으로입니다. 안으로 믿어 들어감으로. 주관적인 믿음, 이 믿음은 우리를 하나님 안으로 이끕니다. 이어서 전진해서 로마서 이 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의 집은 삼위일 하나님께서 육체되심과 십자가에 못 박히심과 부활을 통해 그분 자신을 믿는 이들 안에 일해 넣으심으로써 믿는 이들과 완전히 연합되시어 그들을 그분의 거처와 표현을 위한 한 유기체로 건축하시는 문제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아버지의 집이 나옵니다. 아버지의 집은 건축하시는 문제입니다. 이 집은 건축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육 절에서 나의 아버지의 집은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거처인 성전을 가리킵니다.
성전은 예수님의 몸을 가리키는 예표로 또는 상징이며 예수님의 몸은 부활 안에서 확대되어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서 나의 아버지의 집은 그리스도의 몸, 곧 하나님의 집인 교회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 혹시 내가 늦어지게 되더라도 그대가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를 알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기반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서신서들을 볼 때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이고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라는 계시가 완전히 발전됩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보았을 때 교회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의 집은 하늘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을 의미하는 것임을 분, 것이 분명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하나의 온전한 실체인 믿는 이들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은 살아있는 돌들인 우리가 영적인 집으로 건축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히브리서 삼 장 육 절은 우리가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하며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믿는 이들이 하늘이 아니라 영 안에 있는 하나님의 거처로 함께 건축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신약 전체는 요한복음에서 발견되는 것처럼 아버지의 집이 결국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해석을 뒷받침해 줍니다. 요한복음과 신약 전체에서 아버지의 집은 하늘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이며 그리스도의 몸은 이 땅 위에 있는 하나님의 거처이자 초소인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의 집은 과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하나님과 구속받고 거듭나고 변화된 그분께 선택받은 백성으로 이루어진 신성하고도 인간적인 합병체입니다. 그리고 앞서 봤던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의 말씀처럼 아버지의 집에는 거할 곳이 많습니다. 많은 거할 곳은 하나님의 성전인 그리스도의 몸의 많은 지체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믿는 이는 하나님의 건축물인 아버지의 집 안에 있는 많은 거할 곳들이 됩니다. 이 건축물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과 삼 절 또 육 절을 볼 때 내가 가서 여러분을 위하여 한 곳을 예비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한 곳을 예비하시고 구속을 성취하시고 길을 여시고 입지를 마련하실 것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한 곳을 예비하심에 감사합니다. 구속을 성취하심에 감사합니다. 길을 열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입지를 마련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바로 죽음과 부활에 의해서입니다. 주 예수님은 죽음과 부활에 의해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이끌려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닦으시고 장소를 예비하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그분의 죽음과 부활에 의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 안에 있을 수 있는 입지를 예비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님은 하나님 안에 우리를 위한 한 곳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는 이 입지가 확대된 후에 그것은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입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는 이들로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안에서 한 곳을 얻었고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한 곳을 얻었으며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를 위해 준비된 그곳 안에서 살아야 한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준비된 그곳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어떠한 물질적인 장소가 아닙니다. 한 인격이신 그분 자신 한 분이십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죽음과 부활에 의해 주님은 믿는 이들이 아버지 안에 계신 그분과 함께 있는 것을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 주님은 내가 여러분을 위하여 한 곳을 예비하면 다시 와서 여러분을 나에게로 영접하여 내가 있는 곳에 여러분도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내가 있을 곳이라 하지 않으시고 내가 있는 곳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하늘에 대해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십일 절에서 그분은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물질적인 곳을 주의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어느 곳에나 계시는 무소부재하신 분이시므로 물질적인 장소는 그분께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분께 필요한 것은 물질적인 건축물이 아니라 사람들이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천당이 아니라 우리의 거처이신 하나님입니다. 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는 그 영에 의해 그리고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한 유기체인 교회를 건축하고 계십니다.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자 아버지의 집으로서 삼일 하나님과 그분께서 선택하시고 구속하신 사람들의 연합에 의해 산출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집은 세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육체 되신 하나님의 단계, 그리스도께서 믿는 이들과 함께 부활하시어 교회로 건축되시는 단계, 새 예루살렘이라는 완결의 단계입니다. 이제 우리는 로마자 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버지의 집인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습니다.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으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셔야 하고 우리는 그분과 생명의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신약에서 아버지는 생명의 근원을 의미하고 하나님의 호칭은 창조와 관련되어 있고 아버지라는 호칭은 생명의 분배와 번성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의 창조주만이 아니시라 또한 우리의 아버지, 곧 우리를 낳으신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자신의 생명으로 우리를 낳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들로서 생명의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주님은 생명을 해방하는 죽음과 생명을 나누어주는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그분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그분의 아버지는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오, 우리 아버지! 주 예수님은 그분의 죽음과 부활에 의해 우리를 그분 자신 안으로 이끄셨습니다. 그분께서 아버지 안에 계심으로 우리는 그분, 곧 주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아버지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다는 것은 교회가 유일하고 유일한 근원이시고 기원이시자 또 창조, 창시자이신 분 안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 안에서 유일한 근원이 아버지임을 알고 또 이 아버지는 유일한 근원이셔야 합니다. 우리는 그분 모두 그분의 유일한 목적과 계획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왜냐하면 만물이 주님에게서 나와서 주님을 통하여 있고 주님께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영광이 그분께 영원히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그분께서 아버지이심을 보았다면 참된 날이고 복된 날입니다. 또 보았다면 우리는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자신이 무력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저런 일을 하지 않기 위해 자신을 억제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 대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것을 시작하셨는가? 라고 물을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체험입니다. 아브라함의 체험을 볼 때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하는 생각조차 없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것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시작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유프라테스강 건너편으로 인도하신 분이셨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아버지심을 안다면 우리는 이렇게 자신하지 않을 것이고 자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저는 이 일을 하고 저 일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유, 우유부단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의 뜻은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참으로 모르며 아버지께서 그분의 뜻을 계시하신 다음에야 비로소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번에 우리는 아버지의 집인 교회 안에 사는 것에 대한 내재적인 의미를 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재적인 의미에 대해서, 아버지의 집인 교회 안에서 사는 것에 대한 내재적인 의미에 대해서 함께 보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집인 교회 안에 사는 것은 생명이신 삼일 하나님 안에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빛 안에 사는 것이며 부활 안에 사는 것이며 은혜와 실제 안에 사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집인 교회 안에 사는 것은 신성한 영광 안에 사는 것이며 기도하고 경배하는 집 안에 사는 것이고 목양하는 삶을 사는 것이며 하나님의 건축물 안에 하나님의 건축을, 건축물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하나를 지키기 위해 완결되신 영이라는 신성하고 비밀한 영역 안에 사는 것이며 마지막으로 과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일 하나님과 구속받고 거듭난 새 부분으로 된 믿는 이들로 이루어진 신성하고도 인간적인 합병체 안에 사는 것입니다. 생명의 신 삼일 하나님 안에 사는 것, 빛 안에 사는 것, 부활 안에 사는 것, 은혜와 실제 안에 사는 것, 신성한 영광 안에 사는 것, 기도하고 경배하는 집 안에 사는 것, 목양하는 삶을 사는 것, 하나님의 건축물 안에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해 사는 것, 하나를 지키기 위해 완결되신 영이라는 신성하고 비밀한 영역 안에 사는 것, 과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일 하나님과 구속받고 거듭난 새 부분으로 된 믿는 이들로 이루어진 신성하고도 인간적인 합병체 안에 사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집인 교회 안에 사는 것에 대한 내재적인 의미입니다. 아버지의 집의 목적은 또한 영원하시고 목적이 있으신 삼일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원한 경륜을 수행하여 그분의 영원한 목표인 새 예루살렘을 완결하심으로 그분 자신의 영원한 확장과 표현을 얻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처인 하나님의 집은 결국 그분의 영원한 목표인 새 예루살렘이 되어 그분의 영원한 확장과 표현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우리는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건축되도록 그리스도를 성도들에게 공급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는 일의 기본적이고 중심적인 사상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봉사를 통해 사람들을 도와서 그리스도와 더욱더 연합되도록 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봉사는 완전히 실패입니다. 우리의 봉사는 그리스도를 사람 안으로 공급하여 그들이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도록 돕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매일 하나님과 연합되는 것은 깊고 기본적이며 중심적인 일입니다. 이 아버지의 집 안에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를 위해 예비된 곳 안에서 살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